예, 반갑습니다. 꿈 분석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 활용에 꼭 필요한 분야 2탄으로 장사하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선생님, 꿈으로 장사를 잘 할 수도 있나요? 꿈을 보고?
꿈으로 가지고 장사 엄청 잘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은 장사가 아이템이 많은 것도 있고 아이템이 없는 것도 있죠.
아, 네네. 그렇죠.
뭐 주로 음식 장사, 우리가 주로 보면은 주부들 같으면 주로 음식 장사가 주로를 이루겠고, 또 뭐 여러 가지 미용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렇죠.
아, 미용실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네네.
그럼 장사를 하는데 미용실에 어떤 사람들은 그 아파트 위치로 봐가지고는 손님층이 좀 저소득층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고급 아파트 같은 데는 고소득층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장사를 꿈을 활용하느냐 하면은 꿈이 좋은 날 있잖아요.
예, 예.
꿈이 좋은 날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죠.
네.
돈이 많이 벌 수 있다는 것은 뭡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일반 생머리를 하는 것보다는 뭐 빠마를 더 한다든지, 또 안 그러면 빠마에 약을 또 먹인다든지 뭐 또 이런 게 있잖아요. 안 그러면은 잔치하는 사람 뭐 쪽에 이것을 뭐 신부될 엄마의 머리 같으면 조금 고급을 할 수 있겠죠.
예, 예. 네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좋은 일에 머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일상적인 머리가 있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꿈이 좋은 날은 고급 성향을 이렇게 하는 손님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꿈을 미리 이렇게 많이 꿔놨잖아요.
네네. 네.
꿔놨으면 오늘 고급 손님 오겠다. 그러면은 좀 푹 쉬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아, 좀 덜 설치고. 그 다음에 이제 꿈이 뭐 그저 그렇다 이러면은 그 평범한 손님이 오고, 꿈이 아주 조금 신통찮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그럼 뭐 손님 캐봐야 조금 뭐 그런 손님이 오니까 알아서 있잖아요.
예, 예.
그걸 꿈의 어떤 그 가치를 보고 이렇게 손님을 대하는 것도 굉장히 어떤 매력적인 영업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날 꿈으로 매출도 알 수 있다고 그걸 말씀하시나요?
알 수 있죠. 왜 알 수가 있느냐 하면은,
어, 예, 예.
예를 들어 평소에 하루에 한 10만 원 뭐 판매를 하는 사람이 한 달 같으면 약 평균을 한 300만 원 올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날 꿈에 뭐 <clears throat> 손목시계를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빛이 번쩍번쩍 나는 걸 받았다고 한번 쳐봅시다.
네네.
그럼 손목시계를 이렇게 보니까 그 가격을 대강 보니까 꿈속에서 한 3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한번 쳐볼까요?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그 어떤 평소에는 하루에 10만 원 해가지고 주로 보면은 이제 한 달 같으면 300만 원을 매출 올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3천만 원짜리 그 손목시계를 받았다 아닙니까? 그죠?
네네.
뭐 그런 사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머리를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10배 올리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는 것은 그 손님 가운데 뭐 부유한 사람이 그 이사를 왔는데 머리 기분이 좋으면은 무슨 계약이 성사됐다 했을 때 그 사람 보고 되게 그 잘해줘가지고 다른 자기가 하고 있는 뭐 일들 있잖아요.
네네. 예예.
그런 것이 잘 풀린다든지 이런 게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매출하고 직접 있죠.
아, 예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예. 또 한 가지 또 질문이 있는데요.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하는 일이 조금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고비는 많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도 그나마라도 우선 현상 유지라도 하려면 어느 장사를 잘할지 그리 꿈으로 보고도 하시나요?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는데 무조건 뭐 꿈으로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어떤 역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개가 뭐 타로라든지 할 때 이렇게 사람들이 묻잖아요.
어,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물을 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타로 같은 것도 물으면 뭐 4개 내지 5개를 가지고 이렇게 압축적으로 묻잖아요.
예, 예.
그러나 이것은 완전하게 세밀하게 묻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 예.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뭐 장사를 무엇을 잘할지 아나 할 때는 항상 뭐 예를 들어 음식 장사를 친다고 하면은 이제 보통 보면은 어느 아이템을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네네. 그렇죠.
뭐 한식을 하는 게 좋을지, 뭐 중식을 하는 게 좋을지, 또 안 그러면 소고기를 하는 건 좋을지 모르잖아요.
예, 예.
이럴 때는 막연하게 무엇이 좋다고 무엇이 좋은지를 묻지 마시고 자기가 그 어떤 그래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돼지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 돼지고기 하면 망하겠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요리를 잘하고 못하고는 그 뒤에 일이고요.
예, 예. 음. 네네.
좋아하는 음식을 가지고 뭐 부족하면 배우기라도 하면 되니까, 아니면 그 기술자를 부르면 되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하고자 하는 아이템 있잖아요.
네네.
이것을 뭐 나는 소고기 하면 좋을지, 돼지고기 하면 좋을지, 닭고기 하면 좋을지 전부 다 조금은 관심은 있지만은 무엇으로 돈 벌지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것을 사진을 찍는다든지 이것을 해서 기도를 이렇게 들어보면 자꾸 자꾸 이렇게 그 어떤 뭡니까? 기도가 조금 하면서 꿈속에 나타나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걸 보고 아이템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일반 사람들은 그 꿈을 가지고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문가, 뭐 저 같으면은 뭐 꿈 분석 심리 상담사를 찾아오신다든지, 뭐 정 바쁘면은 전화 문의를 한다든지, 또 아주 세밀하게 뭐 자세하게 하려면 방문이 제일 좋겠지만은 뭐 거리가 멀다든지 할 때는 전화를 해도 되거든요.
음. 네네.
그렇게 하시면 어떻습니까?
네.
그 꿈 분석을 통해서 아이템을 충분하게 선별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음식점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뭐 다른 중개사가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완전하게 그 사람이 선택하는 것이 꼭 답은 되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나 대강 자기가 선택하는 게 그 중에서도 가능성이 가장 많다고 봐야죠.
아, 그래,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제 제 아는 지인이 뭐, 뭐를 하면 좋을까?
예.
식당에 가서 일을 해도 일을 못한다고 쫓겨나고, 화장품 장사를 해볼까 하고 해도 쫓겨나고, 그래갖고는 이제 결국은 꿈을 보고 이렇게 이제 선생님한테 왔다 가가지고, 그래 학교 지금 공부를 학원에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런 사례를 있기는 저도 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뭐야, 저, 손님들께서는 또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어떤 뭐 장사를 뭐 하는 것도 있지만 뭐 무슨 선택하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걸 꿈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꿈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의 연파가 이렇게 그 머리에 저장됐다가 숙성이 됐다가 시기가 되면 이것이 익어서 나타나는 게 꿈이기 때문에 이것은 꿈은 자기 자신의 생각의 방향을 보는 것이 꿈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밀합니다.
음, 음. 네네. 네네.
정밀하고 정확하기 때문에 이걸 믿으셔야 되기 때문에 꿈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꿈이 이렇게 소중한 걸 오늘 또 더 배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